챗GPT 같은 초거대 에이아이이자 엘엘엠을 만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지 알아보자. 우선 가장 쉬운 방법은 오픈에이아이의 에이피아이를 이용해 우리 회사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를 결합해 다양한 in-text learning 기법을 사용해 정제를 하고 이후 LangChain 등을 이용해 우리 회사에 최적화된 챗GPT 같은 사이트를 만들거나 챗지피티처럼 말을 잘 이해하는 응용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다. 가장 쉽고 비용도 적게 들어가지만 인공지능에 대한 핵심 부분을 오픈에이아이에 크게 의존한다는 단점도 있다. 챗GPT 같은 LLM을 직접 만든다면 컴퓨터에서 Visual Studio Code 같은 코딩용 프로그램을 열어 첫 줄부터 코드를 넣는 방법이 있지만 이 방식은 많은 시간과 비용이 들며 시행착오도 많이 발생한다. 그렇기에 공개된 모델을 사용해 구축을 하는 것이 일반적이다. 대표적으로는 페이스북을 운영하는 메타에서 공개한 라마투가 가장 유명하며 칠 비, 십삼 비, 칠십 비 등이 있으며 비의 숫자는 파라미터의 숫자로 숫자가 클수록 성능이 좋지만 컴퓨터 자원을 많이 사용한다는 단점이 있다. 라마투는 아파치 이 점 영 라이센스에 따라 상업적으로 이용 가능하며 회사에서도 사용할 수 있다. 다만 상세 항목에 따라 일부 제한이나 비용을 지불할 수 있으나 기본적으로는 인터넷에서 간단한 신청서만 작성하면 다운로드 후 사용이 가능하다. 라마투는 한국어 학습을 영 점 영육오 퍼센트밖에 진행하지 않았으며 스스로 질의를 생성하면서 파인튜닝하는 instruct tuning도 영어로 진행했으나 한국어를 기본적으로 이해하기 때문에 기본적인 질문과 답변은 가능하다. 하지만 만족할 만한 성능을 얻기 위해서는 한국어 사전학습을 진행해 성능을 높일 필요가 있으며 한국어 말뭉치를 통해 재학습을 해야 제대로 된 성능이 나온다. 구글 코랩에서도 사용하는 엔비디아 에이백 기준 약 사천 개가 필요하며 에이백팔십 지 지피유 한 개 가격이 약 이천만 원 정도이기 때문에 칠백억 원에서 팔백억 원 정도가 소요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개인이나 기업이 장비를 구매 후 학습시키는 것은 불가능하며 정부에서 운영하는 인공지능 운영센터 등을 이용해야 한다. 라마는 오픈소스이기 때문에 이를 수정한 다양한 모델이 인터넷에 공개되어 있다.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재학습시키거나 레이어를 추가하는 등 다양한 파인튜닝을 하는데 엘엘엠은 파인튜닝하는 비용도 너무 많이 들기 때문에 가볍게 파인튜닝하는 로라 등을 많이 이용한다. 참고로 챗지피티를 활용해 self instruct로 데이터를 이용한 파인튜닝도 많이들 한다. 챗지피티가 튜닝할 때 한 기법처럼 사람이 직접 질문과 답변을 만들어가면서 엘엘엠을 학습시키면 좋지만 인건비가 많이 든다. 저렴한 학습을 위해 챗처럼 고도화된 엘엘엠에 질문과 답변을 하면서 이 결과값을 가지고 내가 학습시키는 엘엘엠을 고도화하는 것이다. 국내에서는 특수하게 네이버의 지식인을 이용하기도 한다. 아무래도 챗지피티를 통해 만들어진 질문과 답변보다는 사람이 직접 질문과 답변을 한 데이터가 신뢰도 높고 자연스럽기 때문에 파이썬을 이용해 크롤링을 해온 다음에 이 데이터를 활용해 한국어 성능을 높인다. 이렇게 메타에서 만든 라마를 가지고 로라나 self instruction으로 만들어진 대표적인 엘엘엠이 스탠포드 대학에서 만든 알파카이다. 알파카는 국내에서도 유명하며 한국어를 별도로 학습한 코알파카도 깃허브에 공개되어 있다. 알파카 외에도 라마를 수정해서 만든 엘엘엠으로는 비쿠나, 지티피 포 올, 오픈 어시스트 등이 있다. 메타에서 만든 라마 외에 공개된 엘엘엠으로는 팰콘이 있다. 팰콘 역시도 아파치 이 점 영 라이센스에 따라 상업적으로 이용 가능하다. 영어와 프랑스어로 학습을 했으며 한국어 성능은 라마에 비해 약하다고 알려져 있어 국내에서는 상대적으로 인기가 없다. 학습 비용은 버전별로 파라미터 크기에 따라 다르지만 약 오백억 원 정도가 소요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라마와 팰콘은 모두 엘엘엠으로 챗지피티처럼 모든 질문에 답변을 하는 초거대 에이아이를 지향하고 있어 파라미터 수와 학습 데이터 수가 매우 크다. 공개된 라마투의 경우 파라미터는 큰 모델은 칠백억 개이고 이 테라 토큰을 학습하였다. 팰콘의 경우 라마보다 작지만 사백억 개의 파라미터와 일 테라 토큰을 학습한 적지 않은 엘엘엠이다. 이에 비해 요즘 많은 사람들이 관심이 있는 에스엘엠엔은 엘엘엠보다 작은 규모의 언어 모델이다. 대략적으로 사백억 개가 넘어야 분야를 가리지 않고 답변이 가능한 엘엘엠을 만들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사백억 개가 넘으면 엘엘엠으로 분류하고 그보다 작으면 에스엘엠으로 분류한다. sLLM 중 대표적인 것으로는 Polyglot이 있다. 라마와 팰콘에 비해 모델은 작지만 한국어 학습을 많이 해 주목받는 에스엘엠이기도 하다. Polyglot 케이오는 국내 스타트업인 튜닙 에이아이에서 수집한 일 점 이 테라바이트 규모의 한국어로 학습한 모델이다. 국내 인공지능 업체들도 Polyglot 케이오를 이용해 자신들의 인공지능 솔루션을 많이 개발하는데, 대표적으로는 코난에서 개발한 코난 엘엘엠과 바이브 컴퍼니에서 개발한 바이브잼이 있다. 학습 비용은 상대적으로 적은 약 오십억 원 정도가 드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이들을 학습하기 위해서는 한국어 말뭉치를 구하여 학습한 후 정식으로 파인튜닝을 하거나 비용을 절감하는 파인튜닝이라고 할 수 있는 로라 혹은 embedding을 조절하는 퍼프를 수행한다. Polyglot 외에 주목받는 에스엘엠으로는 엘레우트라 에이아이에서 만든 지피티 네오, 지피티 제이, 지피티 레오 X 등이 있다.
엘레우테라 에이아이는 국내에서는 많이 알려져 있지 않지만 오픈 에이아이의 초기 연구원들을 중심으로 구글 인공지능 연구원들이 개인 자격으로 참여하여 힘을 보태서 빠르게 성장했다. 오픈 에이아이가 거대한 투자금을 견디지 못하고 갈수록 영리를 추구하게 되자 이에 반발해 진짜 오픈 에이아이를 만들기 위해서 만들어진 비영리 단체이다. 엘레우테라 에이아이가 공개한 엘엘엠은 역시 오픈소스로 자유롭게 변경이 가능하며 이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에스엘엠엔으로는 Stable Diffusion으로 유명한 Stable 에이아이에서 만든 Stable 엘엠이 있다. Polyglot을 한글화 시켜본 경험이 있는 Tunip 에이아이에서 역시 엘레우테라 에이아이의 지티피 네오, 지피티-제이, 지피티 네오 X를 한글화하려고 손잡은 것으로 언론을 통해 알려졌다.